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말씀에 있는 찬양의 의미. 다윗이 그날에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어다. 다윗이 왕이 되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언약궤를 모시고 와서 사울 왕이 있을 때에는 언약궤 앞에서 사사건건 구하지 않고 이미 성령이 떠나버린 상태에서 심지어는 점쟁이를 찾아가서 점쟁이 다 죽이라 그래놓고 급하니까 점쟁이를 찾아가서 귀신 들린 사람한테 도움을 청하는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근데 다윗은 제일 먼저 언약궤를 모셔오자. 그리고 우리가 모든 일을 그 앞에서 결정하자. 하나님 앞에 물어보자. 그렇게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찬양대를 만듭니다. 오늘날 교회에 있는 찬양대의 구성은 그때에 만들어졌어요. 다윗 시대에 만들어진 게 오늘날 찬양대의 구성입니다. 찬양이 뭐냐고 찬양대 세미나 같은 데 가가지고 이렇게 툭 던져봅니다. 찬양이 뭐냐? 찬양이 뭐냐 이러면 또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믿음이 뭐냐? 구원이 뭐냐? 행복이 뭐냐? 이렇게 물으면 대답을 못해요. 하나님의 일은 뭐냐? 성경에는 분명히 나오잖아요. 아버지의 뜻은 뭐냐? 성경에 나온다고. 근데 막상 대답하려고 그러면 그동안 들었던 거, 내 생각 이런 거 말해야 되기 때문에 대답을 제대로 못한단 말이에요. 찬양은 뭐냐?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세상을 노래하고 슬픔을 노래하고 내 기분을 노래하는 것도 있잖아요. 요즘 막 한국에 센세이셔널하게 일어나는 트롯 열풍이, 그것도 사람을 눈물 흘리게 하고 춤추게 하고 하는데, 찬양은 하나님을 노래하는 걸 보고 찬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기도에도 내용이 있는데 찬양의 내용은 뭐냐? 다윗이 명령을 해요. 찬양할 때 이렇게 해라. 먼저 찬양을 할 때에 감사해라. 그리고 그 이름을 불러라. 그 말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유일한 이름 그리스도를 부르는 것. 우리가 기도할 때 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내 이름으로는 기도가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진 내 이름으로 하는 기도는 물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러면서 전부 다 지할 말 하는 내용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는 기도를 보고 그 이름으로 드리는 기도라고 그래요. 이름은 중요한 의미가 있잖아요. 소속을 나타냅니다. 옛날에 어른들은 그런 말을 했어요. 저건 네 집 자식이냐? 저 누구 아들이냐 저거. 하다못해 뒷골목 건달들도 이름이 있어, 이름. 저거는 무슨 뭐 개구리 파다, 뭐 다람쥐 파다 이러고 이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택도 없이 무슨 띠냐 이런 거 따지지 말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편이다.
아멘.
소속이 어디냐? 예수님 소속이다.
아멘.
이름은 신분을 나타내는 겁니다. 다윗은 명령하기를 그 이름을 불러 감사하라. 찬양의 내용입니다. 오늘날 복음성가라고 하는 많은 그 찬양들이 나오는데 까딱 잘못하면 이게 찬양의 본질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찬양의 종류가 있거든요. 찬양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하니까 우리 고백, 우리의 신앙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리는 내용이 있잖아요. 우리 찬송가 중에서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로 올리는 찬양이죠.
만민들아 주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그거는 사람들한테 선포하는 거잖아요. 우리 다 함께 주님을 찬양합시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하는 선동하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런가 하면 하늘의 찬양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 인자심이 크고 영원하시도다. 그럼 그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는 거잖아요. 이 찬양에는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제일 먼저 뭘 찬양하는가? 하나님은 위대하고 영원하시다. 그 중에서 오늘 다윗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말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과 이삭에게 하신 맹세와 야곱에게 하신 영원한 율례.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할 때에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뜻하는 그런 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뭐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예배를 잊어버리고 무너지는 내용이 어디서 나옵니까? 창세기 4장에서 나와요. 가인이 지 멋대로 하나님 앞에 제사하다가 망하죠. 그러다가 마침내 지 마음대로 장가가고 시집가고, 저도 물론 교회에서 믿는 사람하고 결혼했지만 그렇게 역사적 사명을 띠고 나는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결혼한다는 그런 개념은 사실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지 마음대로 시집가고 장가가고 자기의 좋은 대로 하고 있는 걸 보고 창세기 6장 사건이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찾아가서 결혼하고 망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정도 망하기 시작하냐? 하나님이 보시기에 모든 하는 짓들이 악해서 이걸 쓸어버려야겠다. 그 정도로 망하는 게 창세기 6장 사건이에요. 어디까지 망하냐?
노아 시대에 완전히 하나님이 쓸어버리고 인간이라고는 씨를 말려놓고 노아의 후손들이 이제 땅에 퍼져나가기 시작할 때 기가 막히게 창세기 3장 문제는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또 조용히 그들 속에서 싹을 틔우고 하나님하고 이제 한번 붙어보자. 그게 바벨탑 사건입니다. 내가 주인 되어서 우리 성공하자. 높이 높이 탑을 쌓아 올려보자. 그러면 나중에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한다 그럴지라도 까딱 없을 거 아니냐. 분명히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겠다. 그럼에도 이런 엉뚱한 짓을 해서 하나님은 간단하게 언어를 혼잡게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미국 땅에서 영어 때문에 고생하는 것도 그날 이후로 생긴 문제죠. 이 흩어버리 있는데 그 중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뭐냐 하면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도 아니고 그 중에 아주 착한 사람, 욥과 같이 멋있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우상 만들어서 파는 데라의 아들 아브라함을 불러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렇게 약속하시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네 후손들로 말미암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번성케 해주겠다. 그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입니다. 오늘날을 사는 우리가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과 상관이 있나 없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관이 없죠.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나의 하나님은 잘 모르겠고 연관성이 없는 겁니다. 이삭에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삭의 축복을 많이 합니다. 우리 후대들 중에 이삭과 같이 누리라. 유일하게 마누라 한 명 데리고 잘 살았어요. 그리고 아쉬움이 한 번도 없었어요. 아브라함의 하신 그 언약을 이삭에게 와서 그야말로 뿌리내리고 맹세를 합니다. 영원하고 완전하고 유일한 하나님의 언약이 이삭을 통해서 또 똑같이 상기되죠. 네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될 거야.
네 애비 아브라함에게 한 이 약속은 너를 통해서 계속 천대까지 이어질 거야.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만들어지고 뿌리가 내려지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주어집니다. 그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에 대하여 그 의미를 조금만 알면 우리가 드리는 찬양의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는 왜 하나님께 감사하고 무엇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지, 우리가 그걸 모르면은요, 이 세상에 휩쓸려서 살아야 돼요. 어린 시절에 비 오고 난 뒤 겨울물이 불어나고 나서 저 시골에서 물에 들어가면 한 허리보다 조금 오른 허벅지 정도 차는 물에 들어가면 내 마음대로 못 걸어가요. 아이들은 휩쓸려 버립니다. 우리가 오늘날 창세기 6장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휩쓸려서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대로 나도 해요. 세상 사람이 싫어하는 건 나도 싫어해요. 그 세상에서 이겨내는 유일한 방법. 내 혼자만 아니고요. 내 후손에게 이 언약을 물려주는 방법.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가 찬양을 어떻게 무엇으로 하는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어떻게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아멘.
여기에 성경에서 나오는 최초의 찬양대, 찬양대원을 구성하고 아삽으로 찬양대장을 삼죠. 그 찬양을 하는 아삽마저도 미끄러질 뻔하였다고 고백하는 내용이 어디입니까? 시편 73편에 보면 이 아삽이 만든 찬양의 내용이 나와요. 오늘 같은 날은 시편 73편을 한번 뜻깊게 읽어볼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아멘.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산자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어리석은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한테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형수에게 들어가서 계속 대를 잇는 이스라엘의 그 전통을 가지고 시비를 걸죠. 7명이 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서 누구의 마누라가 됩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산자의 하나님이다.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무슨 이야기냐? 천국에 가서 우리 가끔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천국에 가서 마누라 남편이 서로 알아볼 수 있을까? 없습니다. 거기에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삶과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모르는 인간들이 쓸데없는 걸 가지고 많이 질문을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 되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우리의 하나님은 천대에 이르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복음과 종교의 차이는, 종교는 나 하나 잘 되자고, 물론 내 자식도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는데 종교는 그게 안 됩니다. 그러나 복음은 천대에 흐르는 축복의 방법이고 길입니다. 지금 나라고 하는 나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성막, 장막, 성전, 교회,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막이고 장막이에요. 그럼 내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언약궤, 감사의 찬양, 천대에 이르는 축복, 그런 것들이 이해될 수 있다면 적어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루에 한 번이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지금 내가 살아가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한 번쯤은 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